야고보서 4장 1절에서 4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 다툼이 어디로 쫓아나느뇨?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 쫓아난 것이 아니냐? 너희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하나니 너희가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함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뇨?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니라. 아멘. 호세아서 4장 6절 말씀에 보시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이스라엘 백성이 망한 것이죠. 너희가 하나님 아는 이 지식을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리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지식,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하니까 호세아 6장 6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잘 드렸습니다. 그때 선지자가 하는 말씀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사나 번제를 기뻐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자비를 아는 것을 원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제사를 드리면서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몰랐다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식을 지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두 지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지혜의 특징이 뭐라 그랬습니까? 시기와 다툼이 일어나는 것. 그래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지만 그것이 시기와 다툼과 요란함과 악독함이 있다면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가 아니고 하늘로부터 온 지식이 아니라 세상으로 쫓아온 지혜요, 세상으로 쫓아온 지식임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위로부터 난 지혜는 성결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이 화평으로 의의 열매가 나오는 것이 바로 위로부터 난 지혜라고 말씀을 보았습니다. 또 야고보서 전체에서 보았을 때의 지혜가 뭡니까? 시험을 만날 때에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시험당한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시험은 다 자기 욕심에 끌려 시험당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테스트하는 훈련, 고난 이런 것들이 올 때는 오히려 기쁘게 여기라. 이게 지혜예요. 그리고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는 것. 이게 지혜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듣기는 천천히 하고 말하기를 사실은 빨리 하죠. 그러니까 지혜 없는 거 아닙니까? 또 지혜가 뭡니까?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는 것이 위로부터 온 지혜예요. 세상은 다 외모로 취합니다. 사람만 외모로 취합니까? 모든 것을 외모로 취하지만 위로부터 난 지혜가 있는 사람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참된 믿음이란 바른 행함이 나타난다. 이것도 지혜이죠. 선생되고자 아니함. 예. 많은 사람이 선생되고자 하지만 선생되고자 아니함이 또한 지혜입니다. 여러 가지 또 지혜들이 있죠. 우리 인생이 안개임을 아는 것. 내가 안개임을 아는 것. 이게 지혜예요. 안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겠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어디 가서 1년 동안 장사해서 내가 돈을 벌어야지. 이것은 지혜로운 모습이 아니죠. 하나님, 나는 안개입니다. 주님이 허락하시면 내가 이것도 하겠고 저것도 하겠습니다. 이게 지혜란 말씀이에요. 말세에 재물을 쌓아둔 것이 화다. 이걸 아는 것도 지혜란 말이죠. 그 어리석은 것과 지혜를 구분하고 있는데 우리가 위로부터 난 지혜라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것이 지혜입니다 할 때 아멘 이것이 나올 것이고, 주의 위로부터 난 지혜가 아니고 세상적인 정욕에 대해서 브레이크가 팍팍 걸려져야 이게 위로부터 지혜를 받은 자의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난 수요일 날 위로부터 난 지혜가 있고 세상으로부터 난 지혜가 있는데 과연 한 주간을 살면서 어떤 지혜로 살았습니까? 한 주간 살면서 우리 속에 어떤 시기와 다툼, 어떤 싸움과 다툼, 요란함이 일어나지 않았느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계속 연결되는 말씀으로 4장 1절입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 다툼이 어디로 쫓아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싸움과 다툼, 뭘 얻기 위해서 싸워왔다 이 말입니다. 싸우자, 취하자, 쟁취하자, 뭔가를 얻기 위해서 다투어왔다 이 말이죠. 뭔가 싸우고 다투는 것이 물질적인 것일 수도 있고 뭐 명예같이 물질이 아닌 것일 수도 있고 자기 욕심과 정욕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싸움과 다툼이 도대체 어디에서 오는가를 묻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환경 탓을 합니다. 전부 남의 탓을 하는 거죠. 환경 탓, 부모 탓. 부모가 뭐 재산 안 물려줬어. 또는 남편이 어떻게 해서, 아내가 어떻게 해서, 자식들이 잘못했다고. 그래서 싸움과 다툼과 요란함이 있었다. 그래서 자기 안에 어떤 싸움과 다툼이 일어났을 때 전부 환경 탓, 남 탓으로 돌리죠. 그러나 성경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미 아담과 하와가 가장 좋은 환경 속에서 타락하지 않습니까? 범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인간은요, 남의 탓으로 돌리는데 전문가가 다 되었습니다. 본성대로 그래요. 그래서 선악과 따먹고 난 아담이 부끄러워서 숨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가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담아, 내가 그만 이 선악과를 네가 따먹었느냐 했을 때 아담이, 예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아내 교육을 잘 못 시켜가지고 참 제 책임입니다. 이랬습니까? 안 그랬거든요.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가지고 내한테 준 이 여자가요, 그 과실을 줘서 내가 먹었다 아닙니까? 책임을 누구에게 돌립니까? 아내에게 돌리지만 그 아내를 만드신 하나님께 책임을 돌리잖아요. 하나님이 여자만 안 만들어서 내한테 안 줘서 나 선악과 안 떠먹었을 낀데, 이건 순전히 하나님께 핑계를 하나님께 탓을 하더라 말이죠. 하와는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만들어 이 뱀이 날 유혹했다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그 이후로, 선악과 이후로 모든 인간은 그 책임을 누구에게 돌리는가? 전부 사실은 하나님께 돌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런 환경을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다 탓하죠. 하필이면 이런 사람 만났어. 하필이면 이런 환경. 그렇게 탓하는 것은 사실 그런 환경과 그런 사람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책임을 돌리고 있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을 원망하는데 하나님을 직접 원망하면 혹시나 뭐 올까 싶어서, 불이 올까 싶어서, 하늘에 갑자기 뭐 벼락이나 떨어질까 싶어서 하나님을 직접 원망을 못하고 누구 원망합니까? 부모 탓, 예? 이웃 탓, 뭐 남편 탓, 아내 탓, 자식 탓하지 자기 스스로 내 죄로 인하여 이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가 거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과연 우리 안에 일어나는 다툼, 시기, 질투, 원망 이런 것들이 외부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속의 문제예요. 환경에 만약 문제라면 어떻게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가지고 내일 죽는다 그러는데 그 안에서 감사가 나오고 찬송이 나오는 이 말입니다. 만약 환경의 문제라면 어떻게 욥 같은 경우에 하루아침에 재산 다 날아가고 10명의 자식 한꺼번에 다 죽어버리고 마누라는 욕하면서 도망가 버렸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취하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찬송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시라. 나는 이렇게 돼도 찬송 받으실 분이 하나님이시래요. 여러분, 이런 고백이 환경이라면 어떻게 그런 고백이 나오겠느냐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싸움과 다툼과 요란함이 나오는 것, 악독함이 나오는 그 정체, 도대체 어디에서 나오는가 하니까 외부 환경이 아니고 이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 지체 가운데 있다는 거죠. 다시 1절을 봅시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 다툼이 어디로 쫓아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 쫓아난 것이 아니냐. 아, 어디서 나온다고요? 우리 몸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 지체 가운데서 싸우는 정욕으로 쫓아나왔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이 나왔다. 방금 제가 호세아서를 잠시 인용했는데 마치 고멜과 같아요. 이런 고멜은 음란한 여인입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선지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선지자가 음란한 여인, 창녀 같은 여자와 결혼하라는 거죠. 그럼 그런 음란한 여인은 정상적인 보통 사람들한테도 시집 못 갈 사람 아닙니까? 손가락질 받는 그런 음란한 여인이 어떻게 시집을 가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호세아 보고 그 고멜과 결혼하라고 그럽니다. 시집갈 자격도 없는 여자인데. 그래서 결혼합니다. 그래서 아이를 낳고 이 호세아가 참 부족함이 없게 모든 것을 다 해주잖아요. 그런데 이 고멜이 아이 낳고 살다가 뭡니까? 또다시 바람나서 가출해버리거든요. 옛날 쾌락이 좋은 거죠. 그래서 그 호세아의 집을 나가버립니다. 이런 고멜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호세아 선지자 보고 뭐랍니까? 값을 주고 가서 사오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또 가서 값을 주고 사오는 이런 모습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멜과 같다 이 말입니다. 오늘 예수를 믿는다는 저와 여러분이 이 고멜과 같다는 말이죠. 저 음란한 고멜과 같이, 저 음란한 우리 복음성가 가운데 그런 게 있죠. 저 고멜과 같이 우리도 끊임없이 간음하고 끊임없이 반역하고 끊임없이 주님보다 세상을 사랑하며 가는 그 고멜의 모습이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원수된 짓을 하고 있는가 고멜을 통하여 보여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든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과 원수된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영원하셔서 그들을 친밀하지 아니하고 불쌍히 여겨 값을 주고 다시 사오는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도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 싸움과 다툼이 과연 어디에서 나오는가? 다시 1절 봅시다. 1절 2절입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 다툼이 어디로 쫓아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 쫓아난 것이 아니냐? 너희가 욕심을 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하나니 너희가 다투고 싸우는도다. 그럼 우리 안에 정욕이 싸움과 다툼과 시기와 요란함으로 나타나는데 우리 안에 이 정욕, 다른 쪽으로 뭐 세상의 열망 또는 욕심, 욕망 다 다르게 말할 수 있는데 우리 안에 있는 이 정욕과 욕망이 얼마나 강렬한지요. 이 정욕을 위해서 열심히 싸우고 다투고 열심히 구하는 거예요. 이 정욕 때문에 내가 뭔가 욕망, 내 안에 있는 욕망을 위해서 어느 정도로 강렬합니까? 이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뭐까지 한다고요? 살인까지 합니다.
살인하고 시기까지 하면서 우리 안에 정욕을, 욕망을 불태워내더라 이 말입니다. 그런 사람이요, 자기 속에 있는 그 정욕과 욕망을 평소에는 몰라요. 근데 이게 어느 날 불이 딱 붙었다. 이거는 물불 안 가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저께 뉴스를 보니까 어떤 남자가 보험금을 노리고 자기 아내와 아들 3명을 죽였습니다. 청산가리 먹여가 죽이고, 덜 죽은 아들, 막내 아들은 목 졸라 죽이고, 막 버둥대면서 뺨을 치도 목 졸라 죽이고, 그래가지고 다 죽여놓고는 출근했어요. 멀쩡하게. 일하다가 알리바이 조성해서 점심때 오가지고 확인해보고 죽어 있는 거 보고 불 질러버린 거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조사해보니까 뭐 이제 다 들통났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 보고 우리는 뭐라 그럽니까? 저 나쁜 놈, 저 잔인한 놈, 우리가 막 그렇게 욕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 우리 속에도 그런 정욕이 얼마든지 불타고 있어요. 다만 그런 환경과 그런 여건이 맞닥뜨려지지 않아서 내가 그런 짓을 안 했을 뿐이지 내 안에 정욕 없다고 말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안에 정욕이, 우리 안에 욕망이 그렇게 강렬한 겁니다. 여러분, 다윗을 한번 보십시오. 자기는 천하의 율법을 지키고 바르게 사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심지어 살인하고 간음을 하고서도 자기 죄를 몰랐습니다. 왜 자기 죄를 몰랐을까요? 그 마음속에 정욕이 불이 타니까 자기 하는 모든 일을 정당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욕에 사로잡히면요, 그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든 뭐 자기가 왕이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자기가 옳다고 여기기 때문에 자기 죄를 몰라요. 그래서 나단 선지자가 책망하러 와서 뭐라고 말합니까? 어떤 부자가 자기 집에 손님이 왔는데 아주 가난한 사람의 양 한 마리, 가족처럼 여기는 그 한 마리 양을 뺏어가지고 그 양으로 손님을 대접했습니다. 그럴 때 다윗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다스리는 나라에 그런 놈이 있다니 죽여 마땅한 놈이다. 법 율법으로 해도 네 배나 갚아줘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다윗이 율법도 알고 그런 놈 죽여야 된다. 어떻게 내가 다스리는 이 거룩한 나라에 그런 죄인이 있을 수 있느냐라고 막 화를 냅니다. 그때 나단 선지자가 그런 나쁜 놈이 바로 당신이요. 그럼 왜 다윗이 몰랐을까요? 왕으로서 율법을 지키며 율법으로 재판하는 그 왕인데 무엇 때문에 몰랐습니까? 자기 정욕에 사로잡히니 살인하고 간음해도 그게 죄인 줄 모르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가 책망할 때 처절하게 회개하면서 자기가 정말 엄마 뱃속부터 죄악 덩어리였으면 이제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발견케 되는 것이죠.
그럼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역시나 우리의 정욕이 불일 듯 일어나고 있는데 거기에 사로잡히면요, 다 똑같은 짓 우리도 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어때합니까? 이 아합이 자기 왕궁 옆에 있는 그 포도원을 갖고 싶어서요. 왕이 뭐가 부족합니까? 왕이. 그런데도 그 나봇의 포도밭, 그 자기 그 왕궁 옆에 있는 포도밭 그게 탐이 나가지고, 야, 내 돈 많이 줄게 팔아라. 나봇이 뭐랍니까? 이 조상으로부터 받아서 팔 수 없지 않습니까? 왕도 알지 않습니까? 어떻게 조상으로 받던 땅을 사고 팝니까? 못 팝니다. 왕이 고민을 하면서 끙끙거렸죠. 왕이 어떤 면은 좀 순진하지요. 그때 그 안에 이세벨이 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이고 빙신아, 나가 죽으라. 네가 그래가라고 왕이가 내가 처리할게. 가만히 있거라. 해가지고 나봇을 모함시켜서 죽여버리지 않습니까? 뭡니까? 포도원 하나 차지하기 위해서 나봇을 쳐 죽이더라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 모습은 어떻습니까? 내가 말하고 내가 주장하는 것이 옳다고 여기는 것은 결국 자기 정욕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점심때 부산에서 손님이 세 분 오셨는데, 우리 집사람 옛날에 친구예요. 그 교회 이제 집사님인데 여자분인데 회계 집사님이에요. 그러니까 남편 안수 집사님이고 또 다른 여자 집사님 한 분 오셨는데, 그 교회가 목사님이 개척을 해가지고 몇 년 전에 예배당도 잘 지었어요. 예쁘게 잘 지었고, 그러니까 사람도 좀 많이 모이고 그래요. 예배당 짓고 나서 목사님 달라졌다는 거예요. 예배당 짓기 전에는 사람들이 안 오면 일일이 심방하고 따독거리고 이러더니만은 예배당을 짓고 나서는 이제는 나는 그런 목회 안 한다. 내가 바른 소리 하겠다 이러면서 잘 이렇게 다독거리지 않는 모습으로 나가더랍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막 상처도 받고 이런다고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자, 그 목사님을 가지고 이제 세 분이 왔을 때 이제 그런 갈등도 있고 회계집사니까 막 충돌이 일어나고 이러니까 막 여러 가지 고민하고, 야, 교회를 옮겨야 되겠느니 그만둬야 되니 막 이런 얘기를 뭐 우리 집사 전화하고 그랬대요. 그래서 오늘 와서 고백이 그겁니다. 제가 쭉 이렇게 복음 전하면서, 그 고백이 뭐냐면 자기는 교회를 옮기고 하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됐다는 거죠. 어떻게 교회를 막 옮기고 그러네 하다가 자기가 막상 당해보니까요, 옮기는 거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는 몰랐던 거죠. 자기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요. 자기도 상황되면 옮길 수 있다는 그 욕망들을 몰랐던 거죠. 그게 지금 들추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목사님의 문제가 자기가 하는 것이 다 절대적인 어떤 기준으로 제시되는 것이 문제라고 말을 하면서, 제보고 그러죠. 목사님은 안 그렇게 되겠습니까? 제가 웃지 않습니까? <laughs> 제가 나이가 한 65세 돼가지고 예배당 하나 다 지나고 이제 안정되었을 때에 제가 그렇게 안 되리라는 보장이 세상에 어디 있느냐 이 말입니다. 그러나 복음이라는 것은 처음부터 복음이라는 것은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의 종으로 서야지 자기가 내가 개척해가 예배당 지은 사람이 이제 내 말 들으라 라고 나오는 것은 그것은 자기 정욕에 붙들려 있는 겁니다. 그분에게 어떤 말을 해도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 교제를 하고 갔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목사가 되든 집사가 되든 사실은요, 자기가 옳다라고 여기고 막 그것을 밀고 나갈 때는 뭐에 사로잡혀 있다고요? 자기 정욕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보고 당신이 잘못합니다. 아무리 말해도 듣지도 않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이런 정욕에 붙들려서 사람들은 살인할 정도로, 시기할 정도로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는데 어느 정도로 열심히 하느냐면 우리 정욕을 위해서 기도도 하는 겁니다. 우리 정욕을 위해서 예배도 드리는 겁니다. 우리 정욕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뭐 봉사도 하겠다는 이겁니다. 그럼 지금 뭐 대학 수능 시험, 그 수시 시험 친다고 뭐 요란한데, 만약 우리가 지금 고3 아이를 하나 가지고 있다 합시다. 고3 자녀가 있습니다. 그럼 뭘 위해 기도하겠습니까? 뭐 당연히 하나님 우리 아 이번에 시험 합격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평소에 잘 안 나오는 수요일까지도 나오고 새벽기도도 나오고 막 열심을 낼 거란 말이죠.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 애가 참 이번에 시험에 합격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막 그렇게 기도하지만 사실은 그 기도하는 그 속꺼풀 한꺼풀 딱 벗겨보면 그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자기의 정욕, 자기의 욕망, 자기의 욕심, 자기 야망이 고스란히 들어있는 거죠. 그러면서도 겉으로 뭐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들이 이번에 좋은 대학 합격해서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면서 막 포장을 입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왜 시험 칠 때 되면 열심히 나와서 기도하고 막 합니까? 우리는 전혀 그런 기도조차도 안 하고 있습니다만은 왜 그렇게 하느냐 하면 혹시나 내가 하나님 앞에 좀 잘못 비가지고 우리 애 시험 칠 때 점수가 안 좋을까 싶어서 만약 그렇게 나온다면 그게 정욕이 아니고 뭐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살인하고 시기할 만큼 해도 구하지 못하면 뭘 하지 않았어요? 첫째는 뭡니까? 봅시다. 2절 끝입니다. 너희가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뭐 못함이고요? 구하지 아니함이요. 아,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못한 것이구나. 여러분, 이 말씀 딱 가지고 또 거두절미하고 이 말씀 가지고 기도하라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뭘 소원합니까?
예, 나는 이걸 소원합니다. 왜 못 얻었지요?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면서 이제부터 이제 모든 성경 말씀 다 인용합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려 열릴 것이라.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면 받은 줄로 여기라. 의심하지 않으면 이루어지는 걸로 믿어라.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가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그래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주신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들, 무엇이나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우리의 정욕을 위하여 구하라는 것입니까? 결코 아니잖아요. 그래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은 좋은 것을 주신다고 말씀하는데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이 좋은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성령입니다. 성령. 우리는 내가 좋은 것 따로 있습니다. 하나님 좋은 것 따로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아버지가 자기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줍니다. 그 좋은 것이란 아버지가 좋은 것이에요. 여러분, 애들은요, 게임하기를 좋아합니다. 오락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패스라도 책상에 앉히다 이 말이죠. 왜 그럽니까? 좋은 것을 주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아버지에게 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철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좋아하는 그거 주면요, 우리는 세상에서 망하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그냥 같이 멸망당할 그런 것들만 구하는 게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우리가 아무리 세상 것을 구하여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 구하는 것을 주지 않고 좋은 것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성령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의 죄가 무엇인지를 압니다. 우리의 욕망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이 무슨 기도 제목에 마땅합니까? 이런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 사람들이 목사님 그런 말씀을 듣고 나니까 도대체 기도할 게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기도해왔다는 것은 순전히 무엇을 위한 기도였습니까? 자기 정욕, 자기 욕심 채우기 위해서 기도한 거죠. 목사님 복음을 듣고 나니까 갑자기 기도할 게 없어요. 한 6개월 동안 기도할 게 하나도 없을 거예요, 사실은. 기도할 게 없어요. 우리 목사님은 뭐 기도하지 마라 하더라. 세상에 제가 언제 기도하지 마라 했습니까? 당신이 지금까지 구하여 온 것이 욕망의 기도이기 때문에 그런 기도를 하지 말고 다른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제대로 이제 성경을 알고 나면 전부 기도할 내용이에요. 이 성경책의 말씀이 어느 한 말씀인들 우리가 스스로 지킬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기도라는 건 뭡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만약 내가 이룰 수 있는 것은 그것 같으면 기도 안 해도 되잖아요. 성경 말씀은 내가 어느 것도 하나라도 내가 이룰 수 없기에 하나님, 나는 이 말씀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은혜로 이 말씀이 나에게 성취되게 하지 않으면 나는 도저히 한 말씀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게 기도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한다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참 예수님을 믿는 것이 기도입니다. 자, 그러면 왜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해야 됩니까? 정욕을 따른 기도가 아니라 성경을 왜 한 말씀 한 말씀 다 기도해야 됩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입니다. 제가 오늘 온 그 세 분들에게 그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들 교회에서 돈을 사랑하면 일만하게 뿌립니다. 그러면 여러분 금요철야도 하고 새벽 기도도 하는데 금식도 하고 여러 가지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돈을 사랑하지 않게 하옵소서 철야 기도 제목 삼아본 적이 있습니까? 없지요. 그럼 기도하자 하면 사람들 오겠습니까? 안 오겠습니까? 안 오지요. 안 오지 생각해. 안 오지요.
있는 것을 족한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제목 삼고 기도하자 하면 기도하러 오겠습니까? 그냥 그런 말씀을 지킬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러므로 주여, 나는 참 돈을 사랑하는 죄인입니다. 돈을 사랑하지 않을 능력이 저에게는 없습니다. 내가 돈을 사랑하는 이 죄로, 내가 욕심 때문에, 내 정욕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군요. 그 주의 십자가의 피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게 얼마나 기도해야 될 제목입니까? 그러므로 돈을 사랑하지 않기 위해서 기도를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내가 돈을 사랑하지 않을 때까지 기도해야 되는데, 그러면 사람이 죽을 때까지 뭡니까? 돈을 사랑해야 되겠습니다. 지난주에 저희 어머니 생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주일 예배를 마치고 오후에 가셨는데, 마침 또 그때 대구의 이건호 목사님 그 부친이 인천에서 돌아가셨다고 몇 번 올라갔는데, 이 갈등이에요. 제가 저 때문에 나를 일부러 주일 오후 늦게 잡았는데, 여기 가야 됩니까? 저 가야 됩니까? 그럼 지혜로운 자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초상집에 가야 되잖아요. 저는 초상집에 안 가고 미련하고 어리석게 잔치집에 갔어요. 그러니까 잔치집에 가서 있는데 저희 어머니 친구분이 이런 얘기하면 니는 좀 설교할 때 집안 얘기 그런 거 좀 하지 마라 그래서 같은데, 우리 저거 누나가 듣고 막 그래서 같은데 뭐 할 수 없죠. 그 하고 있는데 저희 어머니 친구분이 오셨더라고요. 어머니 친구분이 오셔가지고 우리가 그 집에서 이제 밥해 먹고 이래 하자, 뭐 안 하고 그냥 나가서 한 그릇 사 먹자 이러고 있을 때에 그 친구분이 오셔가지고 나가서 사 먹기는 뭐 사 먹노? 그 돈과 엄마 드리라 이러더라고요. 그거 딱 설교의 심정이죠, 그죠? 나가고 밥 먹는 그거 가지고 엄마 드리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또, 아니, 뭐 밥도 사들고 돈도 드리면 되지요. 내가 이랬더만은 그래도 엄마 드리라 이러더라고요. 그게 무슨 마음입니까? 늙으면 늙을수록 뭐가 필요한 거죠? 돈이 필요한 겁니다. 아프면 약 사 먹어야 되고 병원 가야 되고 돈이 필요한, 그분이 저희 어머니 연세보다 더 많으신 분인데 그 얘기를 하시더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늙는다고 돈 안 좋아하는 게 더 좋아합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언제까지 이 기도해야 됩니까? 쉬지 말고 기도해. 죽을 때까지 사실은 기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도의 제목은 그렇게 돼야 되는데 오히려 교회에서 기도를 무슨 기도 제목을 세웁니까? 우리의 정욕을 이루기 위하여, 세상의 야망과 세상의 욕망을 이루기 위한 기도를 하더라 이 말입니다. 근데 그런 기도를 노골적인 세상의 욕망을 기도하자 그러면 사람들이 눈치채잖아요. 요즘 얼마나 똑똑합니까? 아이고, 저거는 세상 욕망이다. 이걸 알기 때문에 포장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로 포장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좀 더 부흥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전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최고 명령인데 얼마나 여러분 열심히 전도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사람이 많이 모여야 되고 사람이 많이 모이는 것만 되는 것이 아니고 또 헌금도 많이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멋진 일을 한번 이루어 봅시다. 여러분 이걸 가지고 욕심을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이걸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막 기도한단 말이죠. 근데 그 속에 과연 사람의 욕망, 목사의 욕망, 교인의 욕망들이 감춰져 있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주신 이도 하나님의 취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있는 줄로 족한 줄 알라. 과연 그러겠습니까? 지금 교회 개척해가지고 사람 몇 명 안 와가지고 목사 월급도 못 주는 형편인데 주야 주신 걸로 만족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내가 있는 걸로 족한 줄 알겠습니다. 그런 정신 나간 목사 과연 있을 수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미명하에 기도하면 이루어준다, 기도하자, 기도하자 하지만 그 속에 자기 정욕이 다 들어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면서도 우리가 좀 더 힘있는 교회가 되어서 뭐 하자고요? 구제도 좀 더 많이 하고 선교도 좀 더 많이 하자. 그러나 그 중심에 뭐가 들어있느냐? 우리 교회가 들어있는 거예요. 내 교회가 들어있다 이 말입니다. 다른 교회가 커지고 다른 교회가 잘되고 다른 교회가 선교 많이 하고 구제 많이 하면 됐잖아요. 근데 그런 다른 교회가 잘하면 배가 서울 아픈 거예요. 목사도 배 아프고 교인들도 배 아프다 이 말입니다. 그럼 그게 뭡니까? 교회는 다 하나님의 교회라면서요. 근데 왜 네 교회 내 교회 따집니까? 그러니까 이미 그 안에는 뭡니까? 순전히 자기 욕망들이 포장되어 있는 거죠. 이것을 정욕 아니라고 할 수 있느냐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많이 기도해도요, 얼마든지 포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도 얻지 못하면 왜라고요? 3절 봅시다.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합니다. 그럼 구해도 받지 못합니다. 우리가 많이 기도했죠. 그런데 받지 못했습니다. 왜 못 받았습니까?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니까 받지 못해요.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은 기도하면 이루어준다고 말해요? 나의 정욕을 따라 구해놓고도 이루어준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나의